파이어, 파이어, 이거. 회전하는 파이어. 오케이.
어, 오, 오,
무적인 것 같은데요, 이거? 파이어가?
좋아, 좋아.
일단 protector부터 하자.
오케이.
아, 제발요.
이놈이에요. 씨.
빨리, 빨리. 아, 오, 이걸 피해? 이걸 피해?
뭐지? 야,
사라지란 말이야. 오케이, 내 방, 오케이.
죽어.
내 방, 저, protector 사라져.
프로텍터.
이거 유도탄, 물 유도탄. 갈게요.
거. 오, 오,
얘한테 맞겠다. 갈게요.
오, 오.
한 방, 한 방, 한 방. 오케이, 나이스. 오, 이걸 무피해로? 이건 뭐야?
빨간 게 날려.
빨간 게 확실히 좋긴 한데, 대마법이라서.
이거는 오른쪽이 동전이고 왼쪽은 뭔가 얼음 같은 거 세질 것 같아.
아, 골드는 됐어요. 골드는 됐어요. 얘네들 중에. 얘가 나을 것 같아요, 솔직히. 빨간색이 그래도 낫다. 대마법이. 갈게요. 오케이, 오케이. 가장 큰 문제 해결. 또 나타나겠지. 그렇지.
좋아, 좋아. 아, 도망쳐.
한 대씩 때리면 죽을 것 같은데, 쟤. 오케이, 하나. 쟤도 한 대 때리면 죽는다, 이제. 두 대. 오케이, 오케이. 오, 좋아, 좋아, 좋아. <laughs> 아, 스크롤이. 한 개 하얀색 나이스. 10개. 스크롤 갈까요?
맞아, 무조건.
스크롤이 많을수록 좋네, 이게, 보니. 죽어, 있지. 아, 수상한 상점 저거 밟으면 열리는 거였구나. 오케이, 끝. 바로 때려버려.
뭐야, 죽었네. 응?
예? 뭐야? 아, 아니구나. 하나 더 있구나.
어이, 어이. 오케이. 설마 또 나오나? 야, 스톤이다, 스톤.
아,
맞아. 야, 또 얘야. 쟤 좀 센데? 어이, 어이.
플란스. 씨.
오케이, 끝. 잡아. 오케이. 스크롤. 오케이. 오, 빨간색, 빨간색.
나이스. 상점도 나왔다.
오케이, 오케이. 전부 다 사면 되겠구만. 527개면 다 사고도 남겠네. 어허, 상점 좋았어. 뭐야, 해머 같은 게. 좋고. 뭐야, 무슨 거. 기본 공격 데미지 증가.
이봉, 좋아. 이건 뭐지?
모든 상태면, 오, 이거 되게 좋은 거 아니야?
오, 같은데.
감사, 감사, 감사.
넌 뭐야? 일단 피 충전 못하나 이거?
압도적 감사. 아, 오케이. 빨간색이니까 이거 또 타이밍이구만. 아! 가만히 있어, 가만히. <laughs> 가만히.
가만.
착각했네. 뭔 마법이죠? 이거 토네이도인가? 이런, 실패했네. 물방울 몽글몽글한 게 필요한데. 야. 그거, 아.
너무 빨라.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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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
Heal, heal, full heal, 오케이.
오, 오, 오.
<laughs> 나이스.
나 너무 꿀이고.
아우.
좀,
오, 나이스. 한 번. 아, 제가 바위 약점이었구나. 오케이, 확실히 알았다. 얘는 물약점일 것 같은데? 상자에 맞았어.
박, 아,
아, 너무 아픈데? 써, 써, 그냥 써.
잠깐만, 피할 길이 없어, 피할 길이 없어.
Heal, heal, heal. 바로 나와주다니? 나이스.
어, 아니 이거 어떻게 피해?
어이, 어이, 어이. 어이, 죽으라고.
죽어.
아.
아, 미쳐버리겠네.
어이, 죽으라고.
죽어. 아, 너무 사기인데.
아, 빨간색 단숨에 다 써버렸네. 아. 스크롤 이거밖에 없어가지고.
스크롤. 스크롤 필요해요.
아, 이거 그거다. 획득량 증가. 이제 와서. 형님, 이거 상점.
상점이다. 나이스. 스크롤 주세요. 오, 노란색.
노란색 나쁘지 않아. 힐, 힐.
일단 우리 돈이 겁나 많고.
뭐야, 이거.
뭐지?
무적. 뭐야, 이게.
오, 언젠가 도움이 되겠지.
어쩐지 반칸이 되었을 때 5초간 무적?
음.
뭔가 좋은 것 같기도 하고 안 좋은 것 같기도 하고. 반칸이 되었을 때.
이거 그거다, 골렘.
아, 그러게요. 잠깐만, 스크롤 9개밖에 없는데 괜찮나, 이거? 진짜 아껴 써야겠다, 이거.
9개로 어떻게 되겠지?
어이, 일어나라고. 오케이. 바람, 바람? 바람, 바람, 바람.
뭐야, 어떻게 되는 거야, 이거? <laughs>
뭐야, 피 빨리 따네, 생각보다. 아이, 형님, 그거 던지면 중간에 마법이 취소돼요, 그거.
아, 그래.
안 돼. 하나 날렸어.
죽여.
가라이. 바람은 별로 효과가 없다. 역시 불이 나온 건가?
안 돼, 이상한 거 했어요.
아, <laughs> 아, 이거라도 쓰자.
<laughs> 지옥의 시작.
이거라도 쓰자, 그래. 아유.
아!
회피 기동 회피 무적이야, 무적, 무적, 무적.
자유자재가 아니야. 아!
아, 맞았다. 아. 힐, 방금 전에. 모르겠다. 그냥 써. 불이나 먹어라.
아,
효과가 없다. 통하는 거랑 안 통하는 게 있네. 아주 좋은 거다, 아주 좋은 거.
어,
아이, 사라져라. 오, 센 거 보소?
이게 제일 좋다. 아,
망치 떨구는 거 한번 써보고 싶어.
어디 갔어? 으, 뭐야, 이거, 씨.
어? 응? 뭐지? 힐인가? 오케이.
죽어.
아이, 덤비라고.
<laughs>
와, 마법 겁나 세. 이제 스크롤 한 개 남았다.
깨겠다, 깨겠다.
마지막은 해머로 뚝배기를 깨드리겠습니다.
엄마, 잘 가라.
하라고이.
와우.
예. 아, 스크롤 사기.
뭐야, 1층?
1층. 플레이션 감사합니다. 괜찮은 것 같은데? 타이틀.
게임 왜 이렇게 짧아? 오, 뭐야.
깼는데요? <laughs> 나이스.
깼다, 깼다.
역시 저번이 버그였어. 엔딩 봤습니다. 어쨌든 간에. 수고요.